이 학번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공서비스학과 이공학번 강다경입니다. 저는 지금 수원항공 마컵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는 저번과 달리 대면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신입생 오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이 많으니 꼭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십이 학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학회장 십팔 학번 김선종,
부학회장 이공학번 강다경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십 대 학생회는 여러분들의 편의와 복지를 위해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으며 올해 크고 작은 행사들을 진행하여 즐거운 학과 생활을 만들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학번 여러분들의 즐거운 대학생활을 이끌어 나갈 학생회 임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총무부 부장 이공학번 장연옥입니다.
총무부 차장 이일학번 이가현입니다.
저희 총무부에서는 서원항공 내에서 개최되는 행사의 예산을 계획하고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홍보부 부장 이공학번 권은서입니다.
온라인 홍보부 차장 이일학번 오이진입니다.
오프라인 홍보부 차장 이일학번 서지원입니다.
홍보부는 서원항공 홍보부인 S-Line을 학과 내에 진행되는 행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과 활동들을 알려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도모하고 홍보를 위해 힘쓰는 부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영부 부장 십팔 학번 강병훈입니다.
운영부 차장 이일학번 이호입니다.
저희 운영부에서는 서원항공 내의 일정뿐만 아니라 모든 교내 행사 일정에 맞추어 전반적인 행사 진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획부 부장 이공학번 강가현입니다.
학술부 차장 이일학번 도은재입니다.
기획부는 모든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운영 및 조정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학술부는 서원 띄어드림 오픈 캠퍼스, 윙 수여식 등 각종 행사를 도맡아서 진행하는 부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십팔 학번 예비군 회장 정수민입니다. 저는 남학우들의 원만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복학생들의 학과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학년대표 이일학번 박동우입니다. 학년 대표인 만큼 누구보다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학과장 고선희 교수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사 년 동안 서원항공과 함께 마음껏 공부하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하늘을 날고 싶은 여러분의 꿈, 서원항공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주신옥 교수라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합격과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이이 학번으로서 저희 학과 학생이 되실 텐데요. 저와 함께 이번 학기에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수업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서유원 교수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새로운 출발선 그 앞에 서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이 선택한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서 여러분들이 즐겁고 보람차게 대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목표한 바를 모두 이룰 수 있도록 조력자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열정과 긍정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항공서비스학과 김정준 교수입니다. 어, 신입생 여러분들의 어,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비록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지만 어, 마음만큼은 여러분들을 어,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후에 우리가 좀 코로나 환경이 좀 나아지고 어, 개강을 하게 되면 또 즐겁게 학교생활 이어나가기를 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아쉽게도 영상으로 배웠지만 교수님들의 학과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넘치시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여러분들도 느껴지시나요? 저희 서원항공의 재학생들과 교수님이 함께 수업하는 강의실은 어떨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한번 만나러 가시겠습니다.
여기는 이미지 메이킹 실습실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appearance, personal color 진단 등 용모를 단정하게 하기 위한 실습실입니다. 사방면에 있는 전신 거울을 보면서 워킹 연습과 바른 자세 또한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는 서원항공의 기내 실습실인 마크업실입니다. 여기서 무슨 수업을 진행하는가요?
기내 실습실 마크업실에서는 기내 실습 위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크업 강의실로 더욱 더 현실감 있는 실습 환경에서 기내 방송 실습, 안전 데모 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기내 방송 실습을 배우면서 중국어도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중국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죠. 欢迎接下来要入学的 I 二级新生们，我们会在这里期待和大家见面的那一天。
와, 정말 멋지시네요. 이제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네, 마크업실은 새로 단장하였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새로 단장하여 보이시는 것처럼 매우 깔끔하고 쾌적하여 더욱더 현장감 넘치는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제 대한항공 프레스석을 배치하여 생동감 있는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이곳은 조주실입니다. 이곳 조주실에서는 와인 소믈리에 자격증, 칵테일 실습, 조주기능사 자격증 등을 공부하실 수 있는 실습 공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글라스들을 보시면 샴페인 와인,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글라스 등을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서원대학교는 이렇게 다양한 학습 공간이 주어지고 조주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다양한 술도 만들어보고 또한 칵테일을 위해 이런 shaking 기술까지 연마하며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서원대학교 커리큘럼을 따라가자 보면 학년이 올라갈수록 자격증도 하나씩 쌓아가는 이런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얼른 하루빨리 서원대학교로 찾아와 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연회장은 뛰어드림 행사 등 서원항공 내에서 개최하는 행사를 진행하는 곳입니다.
또한 바리스타 실습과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서원항공의 또 다른 장점도 함께 알아볼까요?
저희 서원항공의 취업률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년 꾸준한 취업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서원항공은 전공 수업만 잘 들어도 에이치에스케이, 그리고 토익, 그리고 조주기능사 자격증 등 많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과 취업률뿐만 아니라 전담교수제, 멘토멘티 프로그램 등으로 교우관계와 선후배 관계가 정말 좋습니다.
장학금 제도로는 성적 향상, 우수장학금, 문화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금 제도가 있어 경제적으로 부담을 줄이실 수 있고 다양한 혜택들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서원항공은 청주의 중심에 위치해 있고 수도권 지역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편이 편리하고 청주국제공항과 근접해 있어서 다양한 실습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 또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서원대학교의 신입생 수강 신청 날짜는 이월 이십일 화요일 열 시부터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십칠 시까지입니다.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일 학년에 한하여 시간표를 정해드리고 있으니 정해진 시간표대로 시간과 날짜 준수하셔서 꼭 수강 신청 부탁드립니다. 항공서비스학과의 졸업학점은 백삼십 점인데요. 이 학년부터 졸업 시에 문제가 없도록 시간표를 잘 짜셔야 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신입생 단톡에서 공지할 예정이니 단톡 확인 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서원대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신 후 홈페이지 초기 화면에서 수강신청 바로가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수강신청 관련 안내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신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신 후 학번과 비밀번호를 로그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경우 아래 버튼을 클릭해서 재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에는 본인의 정보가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 부탁드립니다. 수강희망 바구니에 담은 강의는 신청 버튼을 통해 신청이 가능하고, 수강희망 바구니에 담지 않은 강의는 아래 내용을 입력하신 후 신청이 가능합니다. 수강 신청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었는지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수강 신청한 교과목을 취소하고 싶다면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수강 신청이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열려있는 화면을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유의사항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학번 여러분,
서원항공에서 만나요.